장구령은 현종 때의 어진 재상으로 간신 이인보의 모략으로 인해 벼슬길에서 파직되어 초야에서 여생을 보냈다. 다음은 그가 재상의 자리에서 물러났을 때의 감회를 읊은 시다. 옛날 청운의 뜻을 품고 벼슬길로 나아갔는데 다 늙은 지금에 와서 차질을 빚게 되었구나. 누가 알리요, 밝은 거울 속의 그림자와 그것을 보고 있는 내가 서로 측은히 여기고 있는 것을. 옛날에는 위의 청운이란 말이 꼭 출세의 뜻으로만 쓰이지는 않았던 모양이다. 사기의 백의열전에서 태사공은 이렇게 말하고 있다. 평민들이 행실을 닦아 이름을 후세에 남기려 해도 청운의 선비의 힘을 빌리지 않고서야 어찌 그것이 가능하겠는가. 즉 백이 숙제 같은 사람도 공자와 같은 성인이 그를 위대하게 평해 주지 않았으면 그 이름이 세상에 전해질 수 있었겠느냐는 말로 여기서는 공자가 바로 청운 지사로 지칭되었다.